똑똑, 똑똑. 에이션 원, 똑똑. 열라고 소박이. 소박 그 자체다. 그로 진짜 그로 성우해이 친구가 욕하면 욕 먹을게요. 잘 쏘는 거야. 나는 밴데기도 펜터기도 어려워. 오 마마. 밴드기 잘 쏠려면 여러분들도 그 침착함 음, 그런 걸 유지해야 돼요. 밴드기는 애기 다루듯이 다루다가 갑자기 벌에 침 쏘듯이 빡 꽂는 그런 센스가 여러분들 도 필요해요. 그런 감성으로 탁 쏴야 돼요. 어귀 아팠어요. 어, oh, sorry man. 좀 떼드릴게요. Sorry man. My ears. Ears is ear. Ears. Ears is ear. s i 여기까지 애리초나 산티아고 버서 소바였지 이번 바 소바 한번 재밌게 가 볼게요 프로 헬로 헬로 맨 yeah 왜 왜를 g o i 오케이 코시 코시 y 플라잉 드론 Hey, Evan, tech Nice, friend Nice Hey, hold the position. Don't pick, don't peek, man Hold the position Oh my god Oh! What? Flying Eh? Hey? Where? Oh, that's okay A show one. that. <laughs> oh, Seven, have a one. Uh, naka, naka I don't know. Thirty seconds left. <laughs> 예 기다려 기다려 헤이! 아 오마이 지저스 크러스트 맨 오마이 갓 오마이 치즈 크러스트 고구마 치즈 크러스트 맨 오마이 갓너리조나어 근데 지금 매칭 잡힌 거 보니까 이판 지면 나 불멸 3으로 강등인가 본데 Oh shit! Nice! Brain await! A shot one! 어 h copy, copy, c o p Wait! Where, where, where? <laughs> yeah, yeah, yeah! Hold it, hold it, hold it, man! Hold t man! Duck, duck! Duck, duck! Oh! Uh, oh. 오이 할만해 할만해. <laughs> 나이스. 인싸 인싸 이 e 어 오예. 나. 너무 그 과몰입 <과물이> 아니야? <laughs> <laughs> 똑똑. 예소바갭 <laughs> 고에 고에 대대대오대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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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에이 홀드 포지션 홀드 포지션 홀드 포지션 오케이 내 손에서 처리할게 레디 언트의 힘을 보여주마 빼개 졸았어 개 졸았어 빼개 졸았어 빼개 졸았어 빼 e r 았어 빼개 졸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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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개 Oh, mama. 아, oh, 이집맨 근데 저 문제가 뭐냐면 수비 때 이게 진짜 화살을 어디 꽂아야지 그 시야를 확보하는지 몰라서 일단 제가 게임 경험을 한걸 토대로 어, 화살을 한번 쏴볼게요. 저는 이런 데서 이게 보통 이렇게 띨르르르르르 날라가서 꽂잖아요. 저는 그런 걸잘 모르기 때문에 직접 가서 얼굴 보고 가야 돼요. 에아이 a n t 잘 보세요 A 막는 법그 알려드릴게요 like... 이렇게 하고 오케이 okay, 안 오면 고스고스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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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왜왜왜 돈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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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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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깨줘 깨줘. Uh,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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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 못에 뭐... uh, 찍었다 찍었다 나이스 uh, 떡딱 uh, nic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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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Nice. 투게더투게더웨이웨이웨이웨이 시아, 시아, 오오오 에이, 맨! 에이, 떡넛! 떡넛! 이렇게 하면 벌써 개피되 있을 거예요. 못 들어와요? 찍었어, 찍었어, he's c 잡았어! 잡았어! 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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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프맨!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우리의 여정은 계속된다 컨티뉴 베이비 아눈 깨리 아이 떡단 개가 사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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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큰일났네 오 마이 갓! 어 이게 한곳한곳 한곳 보는 곳마다 우리가 불안하니까 너무 휘둘린다. 이거 이번 라운드 따면 몰라? 이번 라운드 따면 몰라? 좀만 포커스하자고. 오케이 화이팅. 예스 천천히 천천히 시야 와살 5초 5초. 깠다 깠다 꼭. 에정답판 정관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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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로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안 괜찮아 사실. 망해 망하거같지 n o p Oh sorry sai sai, sai sai Ok ok wait wait wait. shot one. Nice. Drop. copy copy Oh, yeah, som 웨이트 웨이트 아직 아직 여기 어, 나다 엠막쪽으로 갔어 엠막쪽 나이스 아아오 놀랬잖아 오케이 할만해 프로 여기서 지면 안돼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미드 원나 미드 드론 어, 마이, 아이, 잡았어, 잡았어. 똑, 똑. Spike planted. 오 마이갓, 천천히. 헤이. 아, 씨발. 아, 뭐야 이 여기. 여기 뭐 성근 콜론이 있어. 여기 밑에. 에이 헤븐! 오 아이 떡떡만 열번매 끝났어 오마이 oh 갓니 yes. 어, 레디언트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어, 눌러보기 무서운데? 아... 씨... 어우 씨